안녕하세요 엄마들, 패션파워 트위키 플리츠입니다. 오늘도 엄마들을 이쁘게 꾸며드리기 위해서 이쁜 플리츠 제품들을 몇 가지를 들고 왔어요. 우선 나시 원피스고요. 요게 저희 설명에 조금 부족한 것 같아가지고 제가 한번 입혀봤습니다. 기장이 보시다시피 엄청 길어요. 170 기준으로 이렇거든요. 120cm 넘어가는 기장이고요. 제가 실측은 저희 상세 설명 들어가시면 있습니다. 어차피 구매하시려면 상세 설명을 조금 보셔야 될 거예요. 네, 이렇게 완전 롱 원피스고요. 바캉스랑 너무 잘 어울리죠. 엄청나게 큰 꽃 나염이 있는 기본 스타일이지만 주름 상태는 아주 짱짱하다. 네, 아주 훌륭한 제품이고요. 단독으로 입어도 당연히 너무너무 이쁘지만 제가 또 우리 엄마들 또 나시 원피스 그냥 입으시도록 제가 냅두지 않죠. 네, 제가 가디건 몇 개 한번 소개를 한번 해볼게요. 우선 우리 엄마들 이렇게 좀 힙을 덮어야 되는 그런 스타일이 필요하시다 그러시면은 요 가디건 제가 기획 특가로 준비한 트위키 플리츠 단독 직수입 가오리 롱 플리츠 가디건이고요. 이 총장이 65cm예요. 그래서 엄마들 키 큰 엄마들, 키 크고 99 사이즈, 100 사이즈 넘어가는 엄마들도 다 들어가고 다 맞아요. 100 사이즈 넘어가셔도요, 단추 잠그셔도 될 정도로 가오리 핏 장난 아니고요. 사이즈 어마어마하게 좋고요. 색상도 블랙 딱 좋잖아. 딱 좋잖아. 딱이잖아. 요거 엄마들 절대 놓치시지 마시라고 제가 또 강조 또 강조해서 보여드리려고 해요. 너무 이쁘고요. 포켓도 돼 있어서 우리 엄마들 호텔 카드키 이런 거 놓고 다니셔야 되잖아요. 그리고 또 갑자기 맛있는 거 먹고 싶을 때 신용카드나 지폐 같은 거, 지폐, 동전 이렇게 다 들어갈 수 있게 튼튼하고요. 엄마들 평상시라면 차키 정도, 차키, 핸드폰 이렇게 들어갈 수 있도록 포켓 완벽해서요. 요거 너무 싸게 내놓으니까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싸구려를 싸게 파는 게 아니라 엄청 비싼 거를 싸게 팝니다. 네, 좀 엄마들 트위키 플리츠 제품 많이 좀 느껴보시라고 제가 요렇게 엄청 싸게 내놓으니까요. 오히려 제가 10만원 채우시기 힘드실 거예요. 저희 10만원 이상 무료 배송인데 10만원 채우기 힘드실 정도로 제가 이쁜 거 너무 싸게, 너무 싸서 여러 개 담아야 돼서 곤란하실 정도로 제가 한번 기획 특가 상품 한번 꽉꽉 채워보겠습니다.
사실 블랙 가디건은 제가 따로 홍보를 할 일이 없거든요. 너무 빨리 품절이 되기 때문에. 그래도 놓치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이렇게 대충이라도 좀 보여드릴게요. 보시다시피 너무 이쁘고요. 요거 절대로 놓치지 마세요. 절대 절대 놓치지 마십시오. 네, 요거 비즈 가디건 요거 다 수공이에요. 요거 놓치시는 좀 발 느린 엄마들이 있으실까봐 제가 지금 영상마다 소개를 해 올리고 있어요. 저희가 이렇게 기획특가 제품을 마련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아시죠? 네, 요거 너무 희귀하면서도 요거 다 팔리면 끝! 네, 가격이 너무 싸기 때문에 저희가 그 트위키 플리츠를 엄청 질 좋은 제품을 저렴하게 판매하는 것도 있다. 요거를 홍보하기 위해서 마련한 제품들이고요. 엄마들 놓치신 다음에 저를 원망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네, 이런 거 세일하는 거 빨리빨리 트위키 플리츠를 매일매일 방문을 하셔야 돼요. 신상품이 어차피 매일매일 업데이트가 되고 있기 때문에 네, 빨리빨리 오셔서 구경하시고 요런 특가, 기획 특가 제품, 트위키 단독 직수입 제품 놓치시면 손해입니다. 마지막으로 보여드립니다. 이쁜 가디건 겸 블라우스. 저는 이런 거, 저는 좀 몸매가 좀 드러나는 거를 되게 좋아해가지고, 저는 44 사이즈라 몸매가 드러나는 거를 좋아하는데, 제가 이렇게 좀 볼륨감 있게 드러나는 거를 좋아해서 저는 요거를 블라우스로만 입거든요. 근데 우리 엄마들은 어차피 우리 요거 나시 원피스 입으실 때 그냥 팔뚝만 가리면 되잖아요. 그래서 요거 팔뚝 가리시라고 요렇게 완전 쭈그리 블라우스 보여드리고요. 요거 좀 멋스러운 엄마들은, 허리 라인에 자신 있는 엄마들은 요렇게 좀 매가지고 네, 엄청 좀 허리 라인을 좀 강조해서 입으시면은 되게 더 섹시하죠. 해변의 여인이죠. 네, 이런 식으로 입으시면 되고요. 이게 나염이 좀 약간 보라색으로 들어가가지고 요것도 베이스가 보라거든요. 그래서 잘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제가 요 블라우스 영상을 찍었었는데 좀 너무 대충 찍었어요. 다른 데도 많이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근데 요렇게 입히니까 더 이쁜 것 같아요. 제가 전 영상에서 어떻게 찍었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요런 식으로 입어주시면 너무 이쁘고요. 요 단추 무광인데 요 무광이랑 요 무광에 이 광택이 없는 좀 약간 코튼이 많이 섞인 요 원단과 너무 잘 어울려요. 요거 손주름이라서 실제로 보시면 훨씬 더 고급스럽고요. 제가 요거 비싸거든요. 왜냐면 원가가 비싸니까. 제가 싼 거를 비싸게 파는 게 아니라 원가 자체가 비싸고 그리고 희귀해서 이제 몇 장 안 나오거든요. 이거 손주름이에요. 네, 엄청 그리고 이게 주름이 엄청 짱짱해요. 되게 너무 짱짱해서 옷을 처음에 받아보시면 되게 놀라실 거예요. 옷이 손바닥만 해가지고. 근데 입으면 입는 대로 늘어난다. 그리고 블라우스로 입으셔도 되고 저처럼 이렇게 네, 더 세련되게 연출을 하셔도 되고, 저희 엄마들이 저보다 코디를 훨씬 더 잘하세요. 주름옷을 다 주름옷 선배님들이시라서 다들 그 isseymiyake 플리츠플리즈 정품을 입던 분들이시라서 네, 저보다 훨씬 더 고수시니까요. 알아서들 <laughs> 연출 많이 하시겠지만 저도 제가 갖고 있는 옷으로 최대한 활용해서 보여드린다는 점, 그리고 저는 좀 자랑, 네, 트위키 플리츠에 이렇게 이쁜 주름옷 많다 자랑 보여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진짜 지금 이쁜 주름옷이 되게 많아요. 저희 기획 특가로 준비하는 상품들도 많고 하니까 트위키 플리츠 매일매일 접속하셔서 신상 뭐 나왔는지 꼭 확인하시고요. 특가 제품 뭐 있는지도 꼭 확인하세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